안녕하세요 여러분, bubblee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언박싱을 해볼게요. 바로 아이폰 언박싱을 하면서 그 다음에 지금까지 썼던 애플 제품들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제가 왜 아이폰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얘기도 같이 풀어볼게요. 일단 언박싱부터 빨리 해보겠습니다. 이게 쿠팡으로 저는 주문을 해가지고 오늘 점심쯤에 받았고, 오늘이 애플 매장에서도 판매를 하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플에서 직접 매장에서 사는 거랑 한 몇 시간 차이 안 나게 받은 거라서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아마 쿠팡에서 제일 빠르게 받으셨을 것 같고, 지금 한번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뽁뽁이로 싸져서 왔고, 예전에는 핸드폰 하나 달랑 이렇게 왔었는데 이제는 뽁뽁이도 잘 이렇게 싸서 주네요. 엄청 충전재도 많이 들어있어요. 이 정도면은 포장도 괜찮게 온 것 같습니다. 짜잔! 저는 이렇게 주황 색깔을 샀습니다. 근데 까서 보니까 요런데 이렇게 흠집이 조금 나 있고 살짝 상자는 좀 더러운? 훼손이 좀 있는 상태인데 여기도 이런 식으로 흠집이 좀 나 있어요. 이건 좀 그러네요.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쿠팡에서는 구매하시는 거 비추인데, 저는 뭐 그냥 어차피 뭐 핸드폰만 이상 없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뜯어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뜯으면 이 맛에 아이폰 사죠. 이 맛에. 이 뜯는 맛에 이거 아이폰 사는 거예요. 그럼 공개합니다. 빠밤. 아! 오, 오, 이쁜데요? 저 실물 처음 보는데 완전 이뻐요. 헉, 이쁘다. <laughs> 너무 이쁜데? 빠밤. 제가 아이폰을 한 5년 만에 사는 거거든요? 제가 아이폰 13 프로 맥스를 쓰고 있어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사서 쓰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크기 차이는 요 정도? 얘가 13 프로 맥스고 얘가 17 프로입니다. 크기 엄청 차이 나죠? 제가 이거를 애플케어 2년 중에 한 번 리퍼 받아서 새 폰으로 받고 그 다음에 또 2년 쓰고 지금 또 1년 더 쓰고 이렇게 된 건데, 만족을 지금까지 하면서 쓰다가 이번에 이렇게 17 프로로 바꾼 건데, 지금 이거 디자인을 봤을 때는 저는 얘가 좀 더 제 취향이긴 하거든요. 물론 이 카메라 섬이라고 하는 게 좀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뭔가 색감도 되게 비비드한 컬러고 해서 제가 또 좀 튀는 색깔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오렌지 컬러를 선택한 것도 있지만 좀 만족입니다. 지금 딱 처음 봤을 때는 너무 예뻐요. 그리고 프로맥스 쓰다가 프로 쓰니까 확실히 가볍네요. 가볍나? 가벼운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스펙으로 무게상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무게가 막 엄청 가벼워진 느낌은 아니에요. 좀 무게감이 있거든요. 이게 확실히 200g 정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얘도 한 200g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립감이 확실히 좀 좋아서 얘는 좀 모서리가 이렇게 좀 칼 같거든요? 근데 얘는 둥그렇게 마무리가 돼서 확실히 좀 그립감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크기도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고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빠바밤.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어댑터는 안 준 지 꽤 됐으니까 어댑터는 없고 이렇게 케이블 들어있고, 요즘에 애플 스티커도 안 주나요? 17 프로 맥스까지는 애플 스티커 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스티커도 없네? 이게 끝입니다. 이 박스 하나에 이런 뭐 설명서 비슷한 거 이렇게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충전줄 C타입 케이블이겠죠? 이게 근데 케이블도 예전이랑 바뀌었네요, 많이. 재질이 패브릭 재질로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어서 때는 훨씬 더 잘 탈 것 같긴 한데 뭐 막 엄청 끊어지거나 뭐 이런 이슈가 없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C타입 케이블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언박싱을 간략하게 해봤는데 제가 17 프로를 선택한 이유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에 갤럭시 폴드 그걸 실제로 봤는데 너무너무 제품이 잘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 진짜 갤럭시로 갈아타고 싶다 이 생각을 계속 한 달 동안 갤럭시 출시했을 때부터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일단 저는 고등학교 1학년, 제가 17살 때부터 애플 제품을 사용을 했어요. 제가 중3 때 아이폰 3GS가 나왔거든요. 그 아이폰 3GS를 중학교 졸업할 때 제가 구매를 해서 고등학교 내내 쓰고 대학교 가서도 계속 쭉 애플폰을 써왔거든요. 그러고선 이제 아이패드 나오면서 아이패드 쓰고 맥북 쓰고 아이맥 쓰고, 그래서 저는 제 이제 업무 환경이나 제 모든 생활 반경에 아이폰, 애플워치, 아이맥, 맥북, 아이패드까지 5개 정도의 제품을 제가 거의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애플 생태계를 한번 가져본 사람이라면 제 말에 공감을 하시겠지만 그걸 깰 수가 없어요. 이게 아이폰을 안 쓰고 싶다고 해서 안 쓸 수가 없는 환경이어가지고 13 프로 맥스를 한 4, 5년 동안 쓰면서 참 잘 썼지만 얘가 이제 막 음량 버튼도 고장 나고 조금씩 이제 맛이 가기 시작했거든요. 좀 이제 기능적으로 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고 배터리 시간도 너무 적어져서 아 이제 기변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마침 17 프로가 나왔고 갤럭시와 고민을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애플 생태계를 유지를 하기 위해 저는 아이폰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얘기를 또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17 프로를 선택한 이유, 많이 17 일반을 선택을 하셨잖아요. 이번에 120Hz 주사율도 탑재가 되고 배터리 타임도 프로랑 거의 차이가 없고 가격적으로도 오히려 가격이 내려가면서 많은 분들이 일반을 선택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프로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거의 다 유튜브를 프로로 찍고, 그리고 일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망원 렌즈가 걔는 없기 때문에 카메라 줌 배율 자체가 프로가 더 다양하고 카메라를 더 많이 쓰는 사람은 저는 프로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그냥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이런 SNS 채널을 취미로 그냥 운영을 하시거나 그냥 일상에서만 이용을 하시면은 저도 일반으로 갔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더 고화질의 그런 사진을 원하고 일을 하는데 쓰셔야 된다거나 그러면은 저는 좀 프로로 갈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사실 어쩔 수 없이 17 프로를 가게 됐습니다. 프로 맥스는 제가 한번 써보니까 화면이 얘는 크다 보니까 그 점은 진짜 편한데 손 크기에 비해 너무 커가지고 좀 그립감도 안 좋고 들고 다니기에 좀 버겁다라는 생각을 지난 5년 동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구매를 하면은 무조건 프로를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프로를 선택했고, 지금도 생각했을 때는 여자분들은 프로 맥스는 조금 버거우실 것 같아요. 손 크기가 이제 보통 여자분들과 비슷하시다면은 프로 맥스는 저는 비추고, 여자분들은 17 프로? 이 정도로도 충분히 이제 화면 크기나 이런 것도 괜찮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추천드리고, 그래서 여기까지 언박싱과 함께 제 애플의 그런 역사, 그리고 제가 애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같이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사실 요즘에 애플의 인식이 많이 안 좋잖아요. 막 혁신도 없고 가격도 너무 올랐고 기술력도 사실 지금 뭐 접었다 폈다 위아래로 접었다 폈다 옆으로 접었다 폈다 이런 핸드폰 막 나오는 세상에 폼 팩터도 이렇게 동결을 해가지고 그냥 카메라 렌즈만 이렇게 바꿔가지고 내보내는데 어떻게 욕을 안 먹겠어요. 저도 욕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애플의 뭐 전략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아이클라우드를 통해서 업무를 처리를 하시거나 그런 생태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아이폰 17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중에서 그 하나인 사람으로서 이런 얘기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많이 욕을 먹는 애플이지만 그래도 본인의 그런 니즈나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너무 막 애플 사면은 바보다 이렇게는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말씀을 드리면서, 네, 어쨌든 저는 비싸게 주고 구매를 했지만 또 한 4, 5년 쓸 것 같거든요. 4, 5년 동안 또 그만큼의 뽕을 뽑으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뭐 전자기기의 전문가도 아니고 일반인으로서 전해드리는 얘기이기 때문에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부터는 제 17 프로 아이폰으로 찍은 그런 영상으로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